진짜?
오리걸음 시키던데.
헐.
이번 연도 안 왔는데 내년이 올 것 같아?
와.
껄껄. 이 아재라니는 예비군도 끝났단다.
자장, 자장. 그래, 그래, 자장. 저기 근데 죄송한데 저기 이러지 않거든요, 잘 때? 아이, <laughs> 짱아를 그려놓고 나라고 해!
옛날 옛적 입대 전날 밤에 베개를 흠뻑 적셨던 기억이 납니다.
아이, 언니, 큰일 났다. 빨리 와봐. 아씨, 겨우 재우고 있는데. 히득. 토닥토닥.
여기가 장례식장인가요?
아니야, 아니야. 자장, 자장.
아니요, 축제입니다.
왜, 뭔데? 찬이 재우고 있는데. 불 꺼져. 불 끄는 거 까먹다. 나갈 때 문 닫고 나가세요. 이극. 감사해요.
앞사람 어깨에 손.
잘자, 바이 빵가루. 미미미미. 아, 내년! <laughs> 잘자, 얘들아. 안녕히. 안녕히.
요즘 트렌드 바뀌어서 왼손 경례한다.
깍깍깍깍. 꼬꼬꼬꼬 꼬꼬.
예비군일란이들 기억해.
릴파, 일어나, 릴파. 나 알바 갔다 올게. 오늘 일찍 올 것 같아. 2시쯤?
히륵은 하나봐.
버거는 학원 갔다 운동하고 오니까, 애기들 점심 먹이고 가스볼 쓰고 나면 꼭 잠그고, 그리고 냠냠냠냠. 알겠어. 잘 다녀와.
작년에 전역했는데 나부터 예비군 시작하네.
갔다 올게. 추워. 잔이 잡아라. 미미미. 예. 예. 세구세구야, 언니 물 한 잔만. 에, 싫은데요. 나 바쁜데요.
다들 자는 모습을 보니 초사이언 같네요.
<laughs> 도사이언이라뇨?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이돌한테. 세구세구야. 아, 진짜 할 수 없지. 착한 세구세구가 떠다주지. 갑니다. <laughs> 아니, 다 흘리잖아. 뛰지 마. 으, 차고. 피곤한가? 세구야, 나 좀 자고 있날게. 잘 놀고 있어? 마이방가루. 으, 내가 언제 이랬어? 리파, 동화책. 미안해, 찬아. 자고 일어나서 읽어줄게.
구독! 빵가루.
아, 불 안 껐다. 르르땅, 르르땅. 아, 김 뭐함. 르르땅, 불 좀 꺼줘. 아, 나이스. 컷컷. 아, 뭐함. 아, 진짜. 르르땅! 불 좀! 르르땅! 얘들아, 나왔어. 어서와. 응? 릴파는 어디 나갔어? 안 나갔는데요? 릴파 저기 꼬야해. 아, 그래? 인형들 괴롭히지 마. 괴롭히는 거 아닌데요. 결혼시키는 건데.
깨영. 릴파 불 켜고 뭐해? 진짜 자? 릴파 밥은 먹고 자는 거야? 아, 아이네 언니다. 어서와. 어, 릴파 너. 나 왜? 야, 샤샤샤. 열나잖아! 아닌데? 열 안 나는데. 아프지 마! 이것 봐, 기침까지 하잖아. 오늘 아침에도 이불도 안 덮고.
코로나다 피해.
아침 저녁으로. <laughs> 야! <laughs> 진짜. 아이네 언니. 찬이 봐봐, 찬이. 와, 찬이 저기 있네. 무요, 감기야? 니 봐봐. 너희는 우선 들어오지 마. 자자, 방에서 나가자. 이 봐야 해. 그럼 오늘은 여기서 못 자? 오늘은 찬이 방에서 자야 될 것 같아. 아니야, 괜찮아, 찬아. 르르땅 상비야 어디에 있었지? 징종국. <laughs> 약국 안 가도 돼. 나 상비약 있어. 아, 다행이다. 상태가 많이 안 좋아? 병원 가야 하는 거 아니야? 미열이라 약 먹여보고 상황 봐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괜찮다니까. 없어, 없어. 그래, 알겠어. 쉬고 있어. 필요한 거 있으면 불러. 알겠지? 아이고, 매, 푹 쉬어. 문 닫고 갈게. 아, 문은 닫지 말지. 이상하네. 혼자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그렇겠지? <laughs> 언니, 릴파 언니 아파? <laughs> 찬아, 갑자기 그렇게 성장해버린 거야?
찬님 고증이 확실하네요. 리을이은 키키읒.
역시 우리 찬이는 어른스럽다니까. 그럼 그럼 걱정할 거 없어. 어, 정말?
대기천 흑화했다.
언니, 혜민이가 이상해. 응? 혜민이가 왜? 한 대 때려봐. 네? 때려도 말을 안 듣는다고 잘 봐봐. 헤이 혜민아, 감기 걸릴 때 뭐 먹어야 해?
원작을 존중해주세요.
모르겠다네. 그럼 TV 켜줘. 모르겠다네. 이것 봐, 이상해. 아는 게 뭐야? 모르겠다네.
아, 다시 더빙해줘요.
그러네. 박사님께 연락드려야겠다.
아.
혜민이도 아픈가 봐. 어떡해, 아픈가 봐. 시원해. 누구? 언니야? 요, 시원해. 기분 좋다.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어, 무서운데? 어라라? 아, 이거 안 뜨는 거예요? 다시 봐야 되는 건가? 현그라고요?
생계형 강도입니다.
아, 현그. 아니, 공포물인 줄 알았어, 갑자기. 이거 안, 새로 고침해도 안 뜨는데?
해치웠나?
응? 뒷부분이 안 보이네.
감동 실화.
뒷부분이 안 보입니다. 별점 4.9입니다.
이 세계로 간 릴파와 이어집니다 아닌가?
나 안 보이는데? 저흰 보여요. 난 왜 안 보이지?
뽀삐야 그만해.
다시 클릭해보라고? 안 보이는데? 릴파 언니가 봤대요.
비천 견제 디귿 왜?
유유. 그거 아. 아.
여기.
또아 왔냐?
여기다, 여기다.
눈 시원해. 기분 좋다.
언니가 더빙해줄 거예요.
짹짹짹짹짹짹짹. <laughs> 많이 먹어. 짹짹. 뭐야? 열 안 난다. 땀을 쭉 빼서 그런가? 이건 뭐지? 반창고? 이게 왜?
아, 편하다.
<laughs> 아니, 너희들 여기서 뭐해?
리파!
루르땅까지? 애들이 자꾸 들어가려 하잖아. 환자는 한 명이면 충분하달까나?
리파!
이제 안 아파? 다 나았어?
좋아, 좋아해서.
리빠!
아니, 아니.
뚜아 뚜아 했어? <laughs> 아, 찬이 너무 귀엽네?
언니!
아야, 안 해?
나 23살이야!
찬아.
이거 3살로 나오잖아, 지금!
아, 아야, 안 하지. 아, 아야, 안 하지. 어이, 어이, 키미타치들 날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냐. <laughs> 나 김릴파, 이 정도는 끄떡없지. 최강 릴파 부활이다! 임마, 뽀뽀를 해주마!
도망쳐!
으악, 니게롱다, 똥양차! <laughs> 고생했어, 버거야.
젊어졌으니 좋은 것 아닐까요?
언니도 고생했어, 짱.
아, 요렇게 끝났구나.
와.
레게노, 레게노, 레게노.